라비, hello. 아이고 이뻐라 우리 라비. 가, 가자. 라비와 함께 우리 뚜엔람 호숫가에 있는 이 젠 홈스테이를 산책하고 있습니다. 소낙비가 내린 곳이라서 참 <laughs> 우리 라비 보세요. 어, 어, 안녕 안녕 안녕. Hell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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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lo. Goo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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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y. 자, 이쁘죠? <laughs> 라비 어디가? 사람한테 참 친절하죠? 맹인 안내견이에요. 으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꽃도 피어있고 정원도 있고 거기에 라비까지. 라비야, 라비, 오, 왔어요. 아이고 아이고 예뻐라. 아야 아야 아야. 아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<laughs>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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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 됐어. 라비와 함께 즐거운 산책 시간. 오, 오, 오. 미치겠네요. 아, 참. <laughs> 괜찮아 괜찮아. 라비와 함께 즐거운 산책. 착하죠? 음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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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지러워. 아이고 착해라. 아이고 착해라. 아이 착해라. 착해라. 아이 착해라. 착한 우리 라비. 이 아름다운 곳에 라비와 함께. 자, 좋습니다.